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물론 건강해도 행복할 것이고 높은 직위에 올라도 행복할 것이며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행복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보다 근본적인 행복의 조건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마음이 편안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고대 광실에 살면서도 마음이 편안하지 못하면 어찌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그 마음이 진정으로 평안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을 때에 그 마음이 진정으로 평안하고 행복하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옆에 있는 분들을 향하여서 또 우리가 축복의 말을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당신이 더욱더 행복하시고 당신의 마음이 더욱더 평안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옆에 있는 분들에게 빛이 있으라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충만하길 바랍니다. 예. 우리들의 입술에는 분명한 권세가 있습니다. 농담 삼아서 한마디 쓱 한 것도 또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그런 그 격한 감정에 했던 기도의 말 한마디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흘려듣지 아니하시는 것을 우리들은 여러 번 경험을 해봅니다. 우리들이 하는 이 말 한마디가 그저 아이고 목사님 뭐 귀찮게 이런 걸 자꾸 하라고 해 가 아니라 우리 한마디 한마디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덕담하는 일에도 열심을 내고 사랑을 나누는 일에도 열심을 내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오순절 12째 주일이고요. 늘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오늘 본문은 또한 우리들 신앙의 선배들이 오순절 12째 주일에 읽었던 말씀들 가운데 한 구절이 오늘 열왕기상 2장 말씀이기다 하는 것이죠. 해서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이 오순절 12째 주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령으로 임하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오순절의 기간 중에 12째 주일에 어째서 우리들 신앙의 선배들은 다윗에 죽었고 솔로몬이 그 왕위를 이어받는 이 본문을 묵상했을까? 또 그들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들을 했을까? 예, 함께 성령의 교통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우리들은요, 이번 한 주간 내내 아주 여러 곳에서 자주 들어왔던 내용이죠. 광복 70주년이라고 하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그런 기쁨의 시간들을 우리들은 또한 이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에서도 불구하고 또 해마다 이 광복절 이 시즌이 되면 또 빠지지 않고 사람들에게 관심의 대상이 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반민특위라고 하는, 반민족 행위에 관한 특별법을, 특별위원회라고 하는, 반민특위 활동이 항상 그 역사적으로 재조명을 받곤 합니다. 아마 이 가운데에는 반민특위에 대해서 그 당시에 여러 가지 기사, 신문 기사들, 또 국회 프락치 사건까지 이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아주 생생하게 그렇게 신문으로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반민특위의 역사가 그리고 오래전 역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한 그 해마다 반민특위를 이야기하고 저같이 그 해방과는 참 거리가 먼 사람조차도 반민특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 반민특위에 대한 역사적인 재평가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 그 반민특위가 제대로 된 활동을 하지 못하고 중간에 강제적으로 친일파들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이제 해산을 당하고 난 이후에 이른바 그 과거 청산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친일파들은 여전히 이 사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을 하게 되고요. 그에 반해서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이라든가 그 후손들은 여전히 이 한국 사회에서는 이렇게 아웃사이더로, 비주류로 이렇게 물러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이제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친일파들이 기존에 차지하고 있던 자리들을 전혀 내놓지 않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자리와 권력을 이용해서 반민특위 활동을 무산시켜버렸으니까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리는 한정되어 있는 것이고, 사람은 또 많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친일파들은 여전히 그 자리를 차지하지만, 외부에서 망명해서 독립운동을 펼쳤던 사람들은 국내로 돌아와서 자리를 잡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 대표적인 현상 가운데 하나가 김구 선생의 암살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 경찰청장 했던 조워라고 하는 그분 같은 경우에도 또 암살을 당하고 했던 이런 것들이 그런 이제 그 친일파들이 해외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을 제대로 이제 보아주지 않는 이런 현상 가운데 하나였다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어쨌든 그 당시 이제 친일파들이 이 한국 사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을 하고 그의 후손들 또한 마찬가지로 그렇게 대물림, 부의 대물림, 권력의 대물림, 역할의 대물림을 이렇게 하면서 지금도 여전히 그 친일파의 후손들이 우리나라의 요소 요소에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일본과의 관계도 어떻게 제대로 이제 해결을 하지 못하는, 왜냐하면 파헤치고 나면 우리 조상들의 이야기들이 그대로 드러나니까, 파헤치지 못하는 것이죠. 또 북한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이것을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다 보면은 이것저것 걸리는 일들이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에라 모르겠다 그냥 덮어두자 이렇게 돼버리고 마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어려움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 그대로 남아있는 이런 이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그 시대의 아픔을 제대로 청산하지 못한 현재 우리 사회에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가지고 있는 아픔이다 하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외국의 비슷한 상황에 있었던 외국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도 여전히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사과의 표를 하기도 하고요. 또 그랬을 때에 그 사과를 받아들이면서 서로 간에 발전적인 관계를 모색하고 그렇게 서로 간에 아주 평화로운 이런 이제 관계를 이루어가는 모습들을 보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도 국가대표 한일전이 일어나게 되면 반드시 이겨야죠. 일본 놈들을 일본 놈들한테 지면 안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왜냐하면 이게 과거 청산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그때의 앙금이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다 보니까, 감정이 더욱더 증폭되는 것이죠. 감정에 감정이 다 쌓여지게 되고 그 감정에 또 다른 어떤 행위들이 이제 공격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또 다른 감정이 쌓여지고 말이죠. 이러면서 양국 간의 발전적인 관계를 더욱더 저해하고 마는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것입니다. 참 이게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친일을 했던 사람들을 조상으로 섬기고 있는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은요, 우리 조상이 친일을 했다라고 한 사실에 대해서 드러내는 것을 극히 꺼려하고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들 스스로의 양심에 있어서도 이것이 잘못된 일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전에 그 친일 행위자들, 반민족 행위자들 그 명단이 출간이 된 적이 있었죠. 그랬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그 책의 판매는 물론이고, 인쇄조차도 금지하는 이런 특별법을 발동시켜가지고, 지금은 그 인명부 자체가 어디 있는지도 볼 수도 없는 이런 이제 상황으로 돼 있죠. 많은 사람들이 오랜 동안 공을 들여가지고, 저도 이제 텔레비전 뉴스로 봤지만은, 책자를 뉴스로 보긴 봤어요. 그런데 내용은 못 봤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 자기 조상들의 부끄러움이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꺼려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그 책을 아예 다 이렇게 사장시켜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 스스로의 양심에 비추어서도 그들 조상의 행위들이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그 조상들의 행위가 치부가 드러나지 않도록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네들은 그 시절을 안 살아봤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요. 그 시절이 얼마나 힘들었는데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웠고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니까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런 생각은 어떨까 싶습니다. 뭐냐 하면 똑같이 일제의 폭압을 당하고 똑같이 일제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불구하고 당신네 조상들과는 같지 아니하게 어떤 사람들의 조상들은 스스로 도망자가 되어서 일본 경찰들, 일본 헌병대의 눈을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산으로 강으로 들로 굴로 도망다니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던 사람들도 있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일제에 부역을 하면서 떵떵거리며 그 시대를 잘 살아냈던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만을 붙잡고서 하나님이 불의한 시절이 어느 때에 끝나겠나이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호소하면서 그렇게 이 나라의 광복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사람들도 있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당신네들 조상과 같지 않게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친일도 신사참배도 하지 아니하며 스스로 도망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도를 붙잡고 살았던 그 사람들은 대체 무엇이냐? 당신네 조상들은 그렇게 해서 떵떵거리며 잘 살았다고 한다면 대체 이렇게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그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들은 무엇이냐? 라고 우리들은 또 한 번 더 반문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친일을 하는 사람들도 또한 친일을 거역하는 사람들도 신사참배를 거역하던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사람들이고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 친일파의 후손들도 또한 친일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후손들도 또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다 하나님께서는 다 사랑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말이죠. 그런데 어째서 그 시대에 그 누구나 다 똑같이 어려웠던 시절에 누구는 그렇게 살고 누구는 이렇게 살았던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인하여서 지금 우리들은 또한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부끄러워서 감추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들춰내려고 하고요. 왜 그렇습니까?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신불신을 떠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떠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양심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양심의 법을 따라서 아, 이것은 잘된 일이구나, 이것은 잘 못된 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만 어떤 사람들은 그 양심의 법에 충실하여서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덧입혀지게 되면 금상첨화인 것이죠. 해서 시대를 거스르면서 시절을 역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서 온갖 환난과 핍박과 역경을 무릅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양심의 법에서 분명히 이것은 잘못된 일이야 라고 하는 양심의 소리를 들으면서도 불구하고 아이고 인생 볼 거 뭐 있어. 내가 이번 어떻게 해서든 간에 이 한 세상 그냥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양심의 법을 거스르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서 어떤 사람들은 환난과 역경과 고난을 달게 받으면서 오 주여 언제 나오시렵니까 하나님께 하소연하면서 하나님만을 붙잡으면서 그렇게 어렵고 힘든 시절을 믿음 하나만 부여잡고서 견뎌낸 사람들이 있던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현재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 오순절 12번째 주일 오전에 왜 이 말씀을 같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가 하면은요, 오늘 다윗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의 삶과 그와 반대되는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삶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이 나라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왕으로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모든 능력을 다 행사할 수 있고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 반해서 다윗은 사울에 비해서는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는 너무나도 초라한 것들이에요. 사울에 비해서 지금 그의 옆에 있는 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것들밖에 없어요. 우리가 새벽마다 사무엘서를 보고 있습니다만은 사울이 다윗이, 사무엘도 아니고 사울도 아니고 다윗이, 다윗이 지금 현재 사무엘상 25장에서 다윗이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는 골리앗이 쓰던 칼 한 자루하고 그 다음에 그를 따르는 600명의 군사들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600명의 군사들이라고 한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이른바 흔히 말해서 어중이 떠중이들이에요. 그 시대에 사울 정부에서 잘못을 범해가지고 쫓겨다닌 사람들, 그 중에는 아마도 사기꾼도 있었을 것이고, 그 중에는 아마도 도둑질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그 중에는 아마도 살인자도 있었을 것이고, 그 중에는 아마도 조직폭력배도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모자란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못생긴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잘생긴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포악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도 심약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군인으로서 하나로 모으기에는 너무나도 함량 미달인 사람들, 그 시대의 주류 사회에서 살아남지 못하고 도태되어지고 마는, 밀려나고 마는 해서 잉여인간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쓸모없는 사람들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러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다윗의 600명 부하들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그러나 한번 군사를 동원하면은요, 3,000명씩 동원을 해요. 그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체계적으로 군사훈련을 받고 무기를 쓰는 법을 배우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전투에 임할 수 있는지 작전과 전술을 배웠던 사람들이란 말이죠. 다윗이 데리고 있는 600명의 군사들과는 숫자적으로도 비교가 안 되지만 실력 면에서도 개개인의 실력에 있어서도 서로 비교가 안 되는 이러한 군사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 사울이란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사울이지만은 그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결코 아니었으며, 도리어 그에게 주어져 있는 왕이라고 하는 특권의 상당한 부분을 오직 한 사람 다윗을 잡는 일에만 치중했던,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권력과 권세와 권한을 엉뚱한 곳에 낭비하고 말았던 사람이 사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에 반해서 마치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일제의 폭압을 피해서 산으로 들로 도망다니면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이 나라 이민족을 도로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냈던 이러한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선배들이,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던 것처럼 다윗 마찬가지로 그렇게 온갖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한 채 온갖 환난과 역경 중에서도 그 삶을 훌륭하게 잘 살아낸 사람이 다윗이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사울은 세 아들과 더불어서 길보아산 전투에서 네 사람이 한꺼번에 전쟁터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불행함으로 그 인생을 마감하고 말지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30살의 왕이 돼서 40년 동안이나 70세가 될 때까지 그 당시에 인류 평균 연령에 비해서는 요즘으로 말하면은 120세, 130세 살아간 것과 방불한 이러한 장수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다윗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장수한 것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에게 그의 왕위를 물려주게 하시고 오늘 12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그 나라가 더욱더 견고하여지더라. 여러분, 어째서 사울의 마지막과 다윗의 마지막을 우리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어째서 독립운동가의 후손들과 또 친일파들의 후손들을 우리가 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똑같이 어려운 시절을 살았고 똑같이 힘든 시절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양심의 법을 지키며 하나님의 법을 따랐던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 양심을 외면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한다면 우리들은 오늘 다윗과 사울을 비교하는 가운데 우리들의 마땅히 어찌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들의 살아가는 방향은 어떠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정답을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 모든 사람들에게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찬송가 가사도 있는 것처럼 성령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당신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밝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하나님의 법을 애써 외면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러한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구원받았노라라고 말하는 사람들 가운데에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라 하는 것이죠. 했을 때 우리들은 다윗과 사울의 이 극렬한 마지막의 모습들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들은 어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란다 하는 것입니다. 해서 제목을 인생결산서라고 한번 정해본 것입니다. 우리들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마지막 날이 되었을 때에 우리들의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는 가운데 과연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들은 우리의 자녀손들을 향해서 무엇을 이야기해 줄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의 자녀손들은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즐겁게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아예 감추고 드러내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 것인가. 우리들은 과연 오늘 하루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생각을 해볼 때에 과연 나는 내 인생의 결산서를 마주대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나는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다윗만큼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사람은 없을 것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들 가운데에도 아이고, 내 지나온 시간들을 이야기하려면은 책 12권으로도 모자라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심지어는 그러한 분들조차도 다윗의 살아온 시간들을 가만히 돌아보면은 아유, 그래도 나는 그래도 다윗보다는 나았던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만큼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지내왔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인생의 결산서를 지금 마주대하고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 마찬가지로 언젠가는 반드시 마주하게 될 인생의 결산서, 그 현장에서 우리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을 것인가, 어떠한 자세로 그 자리에 있게 될 것인가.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 사회의 아픔을 생각하면서 오순절 12번째 주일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묵상했었던 열왕기상 2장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또 이웃들을 향하여 특별히 우리의 자녀손들을 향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향하여 부끄럽지 않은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